사월 팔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 봉독하겠습니다. 삼십일 장 일 절로부터 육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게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아멘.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 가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는 십계명, 또 하나는 성막, 성막을 이렇게 만들어라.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성막, 영광을 받으시는 이 성막을 누가 지을 것인지, 이것이 이제 문제였던 거예요. 아무나 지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한 기술이 있어야 되고, 특별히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그런 과정 속에 정말로 신실한 그런 사람이 이것을 지휘하고 또 연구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완성해 가야 되는데, 오늘 그런 사람이 여기에 등장을 합니다. 이 절, 삼 절을 다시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였다. 예? 자, 뽑힌 사람이 누굽니까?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브살렐. 이 사람이 성막을 건축하는 총책임자 브살렐. 자, 그런데 이 브살렐에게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였다. 물론 전부터 이 브살렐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 정말 신실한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이 위대한 성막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브살렐에게 더욱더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었다. 그래서 이 브살렐은 성령이 충만한 모습으로 바로 이 성막을 완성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일이라는 것은 그래서 지혜도 필요하고 능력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갖춰져야 될 것이 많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 중간에 자꾸 포기합니다. 중간에 조그만 문제가 있어도 멈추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중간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중간에 어떤 그런 예기치 못한 그런 돌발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겁내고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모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간구할 때에 여러분 그에게 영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가득 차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 속에, 기도 속에 내가 살아갈 때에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가득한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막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라 그랬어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영이 가득한 사람. 오늘날 이 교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일 있지 않습니까? 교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틀림이 없습니다. 중간에 아무런 문제가 있어도 그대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사 절에 보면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이런 말이 있는데 이 말은 뭐냐면 끝없이 노력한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온 정신을 그곳에 집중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하나님을 위해서 내 노력을 아끼지 않는 정말로 그 정열을 쏟는 사람. 예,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내가 잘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더 돌릴 수 있을까? 이것을 계속해서 마음속에 품는 사람이에요. 이것을 성경 오늘 말씀에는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그런 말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교하게 보석도 깎고 다듬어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 때 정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해야 될 일이 많이 있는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성령에 충만해야 되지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성막을 아름답게 할 수 있을까를 계속해서 정열을 쏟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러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육 절에 있는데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한 사람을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에요. 자, 총 책임자는 브살렐이지만은 이 브살렐을 도와서 열심으로 이 성막을 건축하게 할 사람이 한 사람이 더 필요했는데 그 사람이 오홀리압이에요. 자, 이것은 뭐냐면 서로 돕는 모습을 필요한 것이에요. 물론 브살렐이 아마 능력이 있고 분명히 혼자서도 가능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이 일을 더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 도움의 사람 오홀리압을 붙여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둘이서 열심으로 연구하고 또 열심으로 해서 이 성막을 잘 완공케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 혼자가 아니라 서로 협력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내가 하는 것이니까는 너는 상관하지 마라. 내가 다 알아서 하마. 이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지만 너의 도움도 더 필요하다. 네가 함께하면은, 당신이 함께하면 이 일은 더 아름답게 될 것이다. 서로 돕는 모습. 교회는요, 함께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목회자와 성도들이 함께 해나가는 것. 어느 한 사람의 특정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고 거기에 맞춰서, 거기에 능력에 맞춰서, 또 거기에 어떤 그 여러 가지 일들의 그 특성에 맞춰서 서로 협력해 가는 그러한 모습. 여러분, 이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돕겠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에 내가 돕겠습니다. 내가 함께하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도울 일이 없겠습니까? 그럴 때에 서로 함께하는 모습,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 안에 있을 때에 교회가 평온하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속을 들여다보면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그 관계 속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이 때로는 심각해서 그것이 갈등의 요인이 되고 교회의 분란의 원인이 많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서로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 자존심을 내세우고 서로 자신의 일이 더 옳다고 주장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름다운 협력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 모습 원하지 않습니다. 교회는요, 아름다운 하나님의 모습으로 계속해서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 아름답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정말로 아름답다. 최고다. 이 정도면 훌륭하다. 이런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내가 볼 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내가 볼 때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보실 때에 아름답고 좋은 모습, 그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브살렐 그리고 오홀리압 이 사람들이 오늘 쓰임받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그리고 열정이 있고 그리고 늘 연구하는 사람, 서로 돕는 사람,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아름답게 성막이 나중에 건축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교회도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오늘 시간 다 같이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고 오늘의 하루를 위해서 다 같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기도로 출발합니다. 말씀 속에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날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모든 시간들, 그 모든 은혜와 축복들 오늘도 분명히 변치 않는 하루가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는 아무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하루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루를 살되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고, 어떻게 하면 주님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헌신할 수 있을까를 깊이 생각하며 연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서로서로 함께 힘을 모아서 서로 돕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실 때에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하루를 맡깁니다. 저들이 오늘 이제 직장을 다니고 사업을 하고 가정에서 살림을 하고 학교를 다니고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